오늘은 히브리서 이 장 십팔 절 말씀 우리 같이 암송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본인이 고난과 시험을 어, 겪으셨기 때문에 정말 시험받고 고난받는 자들을 능히 도우실 수 있는 분이, 분이시거든요. 그 예수님을 찬양하며 히브리서 이 장 십팔 절 말씀 같이 암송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가, 그는 예수님이세요. 그가 시험을 받아 고난을 당하셨은즉 시험받는 자들을 능히 도우실 수 있느니라. 히브리서 이 장 십팔 절 말씀 아멘. 우리 친구들, 전사님도 어렵고 힘들 때 이 말씀을 막 기억하면서 되게 힘이 났던 말씀인데 우리 친구들도 꼭 암송해보세요. 다시 한번 해볼게요. 그, 그가, 그가 시험을 받아 고난을 당하셨은즉 시험 받는 자들을 능히 도우실 수 있느니라. 히브리서 이 장 십팔 절 말씀 아멘.